제사화 광야의 시험. 태양이 내리쬐는 광야, 돌과 모래뿐인 그곳에서 한 사내가 홀로 서 있었다. 사십 일을 금식하며 그는 말씀으로 자신을 붙들고 있었다. 그의 앞에 그림자가 스며들 듯 다가왔다. 낮은 목소리가 바람처럼 속삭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을 떡이 되게 하라. 랍비들은 말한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시험받았던 세 가지는 빵, 권세, 그리고 경배. 메시아도 동일하게 겪어야 했다. 굶주림은 뼈속까지 스며들었지만 사내의 눈은 흔들리지 않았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림자는 다시 모습을 바꿔 성전 꼭대기에서 속삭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천사들이 너를 붙들리라 하지 않았느냐. 랍비적 해석은 경고한다. 적그리스도의 영은 언제나 토라의 말씀을 비틀어 빛처럼 가장한다. 사내는 차갑게 응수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그러자 그림자는 마지막 본색을 드러냈다. 산 꼭대기에서 온 세상의 영광을 보여주며 말했다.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권세와 영광을 네게 주겠다. 그 순간 하늘과 땅 사이에 긴장감이 감돌았다. 이것은 단순한 유혹이 아니라 에덴에서 시작된 그 속삭임의 완성, 적그리스도의 영이 세상을 지배할 왕을 세우려는 시도였다. 그러나 사내의 음성은 번개처럼 울려 퍼졌다. 사탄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바람이 멈추고 광야는 고요를 되찾았다. 그러나 그림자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다. 랍비들은 경고한다. 적그리스도의 영은 메시아의 발치에서 물러났으나 마지막 때를 위하여 다시 일어날 것이다. 광야의 시험은 단지 한 사람의 승리가 아니라 세대마다 반복될 전쟁의 서막이었다.